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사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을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구 절 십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오늘 우리나라는 많은 혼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가장 어두운 중에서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매일마다 아침과 저녁에 들려오는 소식들은 다 침울한 소식들 뿐입니다. 믿었던 대통령이 더러운 음녀와 손을 잡고 치리하였다는 소식이 마음을 더 아프게 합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많은 나라들과 달리 특수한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저 북한의 무신론주의가 기회를 노리고 있는 그러한 환경이기 때문입니다. 좀 시끄러운 일들이 일어나면 북한이 개입하여 더 혼란을 야기하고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려는 음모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누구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기도하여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라를 위하여 그리고 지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눈이 멀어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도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겨울도 예상하지 못하게 닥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가까운 친구가 나의 대적이 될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진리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왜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진리의 복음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진리를 따라 거룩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폭풍우가 닥치고 찬서리가 내리면은 신앙을 저버리고 반대편에 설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세상과 짝하고 세속의 정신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세상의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험을 당하면은 많은 사람들은 다수를 따라 쉬운 길을 택할 것입니다. 한때 진리를 기뻐했던 재능 많고 언변 좋은 이들이 남을 속이고 미혹하는데 자기 힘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때는 그들은 한때 가장 친한 친구들에게 가장 고약한 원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 법정에 끌려가 신앙에 대하여 답변하게 될 때에 그 배교자들은 가장 강력한 사단의 대적자가 되어서 진실을 호도하고 고소하면서 거짓 보고와 암시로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불리해지도록 법관들을 선동할 것입니다. 시련을 맞게 될 때에 하나님 백성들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준비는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반석 되시는 예수님 위에 굳게 설 수가 있도록 말씀 안에 살아가도록 하여야 합니다. 그렇게 하여야만이 하나님만이 유일한 경배의 대상이시며 거짓 예배에 대해서는 생명의 위협을 받아도 절대 굴복할 수 없다는 태도를 분명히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그때 금에서 찢기가 완전히 분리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 찬란함으로 인하여서 감탄을 자아냈던 많은 별들은 그때 어둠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임을 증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성소의 장식으로 치장했지만은 정작 그리스도의 의를 걸치지 않은 사람들은 그때에 자신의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낼 것입니다. 옛날 엘리야 시대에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던 칠천 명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도 각 나라에 흩어진 거민 중에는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흑암이 세상을 뒤덮고 사람들이 총체적 어두움이 둘러싸일 때에 그 충성스러운 이들은 밤에만 눈에 띄는 별처럼 영롱하게 빛날 것입니다. 깊은 배도의 때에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거짓 안식일에 충성하는 표를 받게 하렸고, 사단이 온갖 노력을 기울일 때에 바로 그때에 충성된 자들은 빌립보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세상에서 빛들로 빛날 것입니다. 밤이 어두우면은 어두울수록 그들은 더욱 영롱하게 빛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다 그러한 빛들로 나타나게 되길 소망합니다. 온 세상이 다 사단의 편에 선다 하여도 예수님 편에 서겠다는 계획자의 간증처럼 어두움이 깊어갈 때에도 변함없는 주님의 편에 서서 주님께 영광 돌리시고 믿음 굳게 지키시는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둡고 암울한 가운데서도 하늘로부터 전해지는 빛들을 바라보게 하시고 빛들로 살아가게 하시어 감사합니다. 이제 어둠은 온 천지를 덮게 될 것임을 증언의 말씀을 통해 이해하게 됩니다. 오늘 이 나라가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시여, 대통령과 이 나라를 치리하는 모든 위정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거룩한 주의 성령께서 그들 마음을 움직여 주시어서 이 나라를 바르게 치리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식구들 정말 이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두움이 온 세상을 다 덮을 때라도 저희들 빛들의 자녀들로 서게 하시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믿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 사랑하는 아들 박영철 형제를 위하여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여, 그의 생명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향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귀하신 섭리로 그의 몸이 다시 온전히 건강함을 입어서 우리 주를 위하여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